근데 만약에 엄청 모래가 비를 맞았어요.
네.
딱딱해요.
네.
깔 확률이 많잖아요.
맞아요. 젖은 모래는 부드러운 것과 다른데 젖은 모래는 클럽 페이스를 많이 오픈하면 안 좋아요. 왜냐면 지면에서 튕겨져 나오기 때문에 튕겨서 채가 공에 맞아버려요. 그래서 그런 데는 그냥 어프로치 하듯이 페이스를 동일하게 놓고 뒷땅을 친다라고만 생각해도 다 나가요.
음, 그걸 몰라가지고 제가 <laughs> 홈런!
다르죠. 정말 다릅니다.
<laughs> 잘 가!
<laughs> 맞아요.
이렇게 했었는데
네. 지금처럼 부드러운 상태에서는 페이스를 오픈하고 원래 하시던 대로 네, 페이스를 잘 오픈해서 그렇죠.
탕! 이렇게.
네. 오!
음, 제가 말한 게 이거예요.
정확했어요. 이거죠.
<laughs> 이렇게 치는 게 좋더라고요.
<laughs> 바로 이겁니다. 너무 좋습니다.
앞핀일 때.
네.
예. 그래요?
이대로 코스로 가서 그대로 치면 되겠네요.
제가 항상 라운딩 나갈 때 벙커만은 피하자.
네.
<laughs> 벙커를 최대한 피해서 공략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피해서 가는데 이번에는 벙커를 두려워하지 않고 앞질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. 네.